출발 떨립니다. 부경 오경주 국산 삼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. 초반 바깥쪽 십일 번 당대알파, 팔 번 최강 어드벤처, 가운데서 오 번 로드셀 선두권 아주 치열합니다. 칠 번 쾌한탄생도 선두권 가세합니다. 그리고 안쪽을 파고드는 일 번 배다리아니, 이성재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배다리아니도 이 위권까지 올라옵니다. 칠 번 쾌한탄생이 선두, 바깥쪽 십일 번 당대알파, 안쪽 일 번 배다리아니 순으로 삼 코너 돌기 시작합니다. 그 뒤를 오 번 로드셀, 팔 번 최강 어드벤처, 이 번 영광의 파크, 사 번 쇼트스톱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. 칠 번 쾌한탄생과 십일 번 당대알파 두 마리가 선두권입니다. 일 번 배달의 아니는 삼 위권으로 밀려납니다. 오 번 로드셀이 단독 사 위까지 올라와 있습니다. 중위권은 여전히 두텁습니다. 이 번 영광의 파크, 사 번 로드셀, 그리고 십 번 골드플라잉도 단독 오 위까지 올라옵니다. 선두권과 삼 위권과의 거리차가 크게 벌어집니다. 칠 번 쾌한탄생과 십일 번 당대알파 가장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직선주로에 접어들면서 선두로 치고 오는 십일 번 당대알파, 안쪽에서 칠 번 쾌한탄생 이 위로 따릅니다. 삼 위권 추격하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 십 번 골드플라잉, 가운데 오 번 로드셀, 이 번 영광의 파크, 사 번 쇼트스톱, 이때 안쪽에서 일 번 배달의 아니까지 선두 여전히 십일 번 당대알파 계속해서 지켜나갈 수 있을지. 이 위권과는 거리차 이마신차, 이 위권이 혼전입니다. 이 번 영광의 파크 올라옵니다. 외곽에서 십 번 골드플라잉, 안쪽에서 일 번 배달의 아니까지 선두 위협받는 십일 번 당대알파, 안쪽에서 올라오는 일 번 배달의 아니와 이 번 영광의 파크, 바깥쪽도 무섭습니다. 선두권에서 세 마리의 말, 일 번 배달의 아니, 이 번 영광의 파크, 그리고 십일 번 당대알파가 겨뤘습니다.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로 펼쳐진 부경 오경주 세 마리의 말이 그야말로 혼전 속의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선두마의 경주 기록 일 분 십삼 초 팔입니다.